경찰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알려주는 월례 한국문화 워크샵이 열렸습니다. 올해 첫 행사에는 신참 경찰관들의 참여가 많았는데 참여한 경찰 중에는 한국 문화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온 경찰관들도 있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올해 첫 경찰 대상 한국문화 워크숍이 LA 한국문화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오늘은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올림픽 경찰서 등 LAPD 서부지구 7개 division 경찰관 35명이 참여했습니다. 교통경찰관은 교통위반 티켓 발부 시 한인들과의 기억되는 순간은 영어는 미숙하지만 Spanish를 잘하는 한인 여성이 기억에 남고 또 한인들은 언제나 행복한 사람들 같다며 티켓 발부 시 친구처럼 계속 웃음을 보여 그 이유를 알고 싶다고 합니다.
Koreans don't have no aggressive, no anger towards you. It's almost like they're your friend when they're smiling at you. So it's kind of hard to figure out the motive behind the smile.
한인들의 웃음은 실수를 미안해하고 좀 봐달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지만 경관들은 오히려 무언가를 숨기려 한다고 생각해 더 강도 높은 제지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데 한인들의 신고로 출동하면 현관에 신발이 많아 당황할 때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LAPD 경찰들이 우리 한국 문화를 좀 이해를 해서 우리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워크숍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경찰은 올해부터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이 전면 금지되는 만큼 한인들의 불이익이 없도록 꼭 숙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1월 달부터 이제 운전하면서 아예 핸드폰을 만질 수 없습니다. 뭐 전화 받거나 그럴 때는 항상 이어폰이나 뭐 블루투스, hands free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꼭 사용해야 돼요. 운전할 때는.
많은 LAPD 간부급들은 LA 폭동 당시 경험을 갖고 있고 미주 지역 최대 한인 밀집 지역을 커버하는 만큼 한인 사회에 대한 관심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LAPD도 한인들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만큼 한인들도 이곳의 법과 문화를 이해하려는데 좀 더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